오늘 하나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근심, 근심 수하고요. 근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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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아, 근심 중에 살아가. 그렇죠? 저희 다 동의 되시죠? 그렇죠? 어, 하나님 말 뭐라고 적혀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아. 어, 하나 오랜만에 왔는데 하나, 하나 오랜만에 왔잖아요. 빨개지지 마시고. 오랜만에 왔어요. 감사합니다. 어, 원래 이 말 의미는, 의미는 뭐냐면 사도 바울이 지금 내가 여러분들을 만나러 갈 때 근심하지 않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랑 나랑 어, 좀 사이가 좋지 않아. 만나러 가면은 기분이 어때요? 좋지 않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만나면 무슨 말을 하지? 아, 만나고 싶지 않죠. 그런 생각이 나겠죠 아마. 그렇죠? 마찬가지로 근심 하면서 사도 바울이 어, 고린도 교회를 갔습니다. 원래 편지를 보낼 때도 그런 근심하는 마음 때문에 이렇게 편지를 보냈고 어, 그랬는데 오늘 사도 바울, 나는 누구냐면 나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이제 그런 근심, 근심, 근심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가능한 일입니까? 여러분 혹시 고민, 근심 없는 사람 손. 나도 있는데. <laughs> 근데 그런 근심을 가지고서는 내가 만나지 않겠다고 사도 바울이 선언하는 중이에요. 어? 아, 그냥 만나지 마? 어, 근데 사도 바울은 가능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어, 여러분들 혹시 고민, 고민이나 뭐 근심을 만나면 여러분들 방법 뭐예요, 여러분들? 잊어버려? 자요? 오, 자는 방법 좋네. 또, 또 무슨 방법? 방법. 해결 방법. 놀, 놀러가? 혼자? 혼자? 진짜? 오, 또, 또 다른 방법 뭐? 와, <laughs> 저는, 저는 방법, 저는 해결 방법 뭐, 저는 영화, 영화. 어, 근심 많은 날은 영화를 하루에 세 번 정도 봅니다. 아침에 시작해가지고 오후까지 영화, 계속, 계속 영화만 봅니다. 어, 저는 그렇게 해결한 적이 있거든요. 그 방법으로 또 없어? 술? <laughs> 콜라, 콜라 마시면 힘내지면 돼? 오, 독특하네. <laughs> 독특하네. 또, 또 무슨 방법? 운동, 축구? 아니야? 무슨 운동? 아, 여러 가지 운동. 아, 나는 운동을 싫어해가지고 <laughs> 맞지 않아. 아, 뭐 여러 가지 자신이 근심이 생기면 해결하는 방법이 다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사도 바울은 나는, 어, 그런 근심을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그렇게 고민하고 근심해서 해결된 적이 있나요? 대부분은 해결 안 되고 계속해서 고민, 계속해서 근심이 이어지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뭐 최근에만 생각해봐도 아마 동의가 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제가 하나 답을 알려드릴게요. 근심을 해결하는 방법. 뭘까요? <laughs> 궁금하지 않으세요? 근심을 잘 해결하는 방법 뭐? 성경책 읽어? 아니야. <laughs> 뭘까요? 어, 뭐냐면은 그 근심을 잊으려고 아니면 해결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애쓰지 마세요. 해결하기 위해서, 어떡하지 해결하기 위해서 애쓰지 말라 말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정리가 되시나요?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근심으로 너희들을 만나지 않겠다고 말하고 있는데, 어, 사도 바울은 나중에 이 근심을 구분을 하거든요. 두 가지로. 어, 고린도 수, 후서 칠 장 십 절 보면은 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뜻대로 따르는 근심은 회개 만들어주지만 세상의 근심은 곧 사망을 만들어 간다라고 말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근심을 두 가지로 나누는 거죠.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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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님은 회개. 근심의 종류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 때문에 갖는 그 고민, 근심은 회개를 만들어주지만 세상적으로 고민하는 고민은 결국 죽음을 이르게 된다고 적혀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들의 대부분의 고민은 여기에요. 답이 없어요. 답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걸 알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 만날 때 이제 앞으로는 어, 근심 안 하겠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 근심은 안 하고 내가 대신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을 가지고 또한 그걸 가지고 고민을 하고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누겠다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배우고 하는 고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고 회개하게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고 사도 바울이 지금 말하는 중인 것입니다. 어, 우리들이 이런 근심을 하게 되면은 이런 근심은 잊어버려요. 내가, 어, 세상에 뭐 여러 가지 뭐 일 어떻게 취업 어떻게 고민 막 하다 보면은 하나님을 위해서는 고민 안 해요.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아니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잘 살까 고민을 안 해. 안 해. 제껴두고 어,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거를 회사에 잘 취업하고 이력서를 잘 써가지고 자기소개서도 잘 써서 합격할까 막 고민하고 막 하다 보면은 이거는 고민을 안 합니다. 안 하게 돼요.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에 대한 고민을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까, 내 상황하고도 관계없이 하나님이 가르치신 방법대로 내가 잘 살까를 고민하게 되면 잊어버립니다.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 주시는지 아세요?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 의를 찾으십시오. 그러면 나머지 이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에게 알아서 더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어, 사도 바울은 이 약속을 알고 있는 겁니다. 때문에 내가 세상 근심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회의하거나 하지 않겠다. 대신에 내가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지에 대해서는 함께 대화하고 고민하겠다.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머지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채워주신다 약속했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 매일매일 속에서 근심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나이를 뭐 올라가면 더 많아집니다. 생각해보세요. 어렸을 때도 무슨 고민? 아, 과자 먹고 싶은데, 뭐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방법 뭐 간단한 고민 쭉 자라면 뭐 고민이 어때요? 변하면서 커지죠. 고민이 커집니다. 맞죠? 맞아요. 그런 경험 있어요. 어, 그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방식, 고민. 우리는 매일매일 앞으로 여러분 나이가 더 올라가면 고민이 더 커져요. 전 나이가 서른여덟이지만 여러분 나이가 이십 대? 아닌가? 삼십 대? 삼십 대? 모르지만 <laughs> 고민들이 점점 더 올라가고 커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을 위한 고민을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약속대로 여러분들에게 모든 것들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방법대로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염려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염려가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꼭 지켜줄 겁니다. 아시겠죠? 세상에 뭐 새롭거나 어려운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을 위한 고민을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 모든 것들을 지켜주신다니까요. 하나님 약속이에요. 저는 그것들을 경험하고 있거든요. 지금도 여전히. 저는 여러분들보다 고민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원하는 고민, 이 농아 청년부를 맡으면서도 이 부서를 하나님의 뜻대로 잘 이끌어가기 위한 고민, 그 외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저는 그거를 경험합니다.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삶 속에서도 이런 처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세상에 고민 정말 많아요. 해결 노력하지 마시고 힘 쏟지 마시고 오히려 하나님을 위한 고민을 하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돌아봐도 구분이 되죠? 세상을 위한 고민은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만해요. 맞죠? 교회를 위한 고민은 언제? 주일날 두 시간 끝! <laughs> 맞죠? 그러지 마시고 이거를 좀 줄이시고 하나님을 위한 고민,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한 고민을 하십시오. 이걸 늘리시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오케이? 어, 그러면 우리는 정말 좋은 근심 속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어, 나는 여전히 근심하고, 어, 여전히, 여전히 걱정 중에 있지만 그게 비율이, 비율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세상의 근심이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였다면 이제는 지금도 고민 중이지만 이제는 오십, 오십, 아니면 사십, 육십, 어, 팔십, 이십 되면 좋고 그러면 정말 좋은 거고. 오케이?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고민을 좀 방향을 바꿔서 하나님을 위한 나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그 뜻대로 살아갈까를 고민 꼭 필요합니다. 근심 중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꼭 부탁을 드릴게요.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어, 세상 고민과 근심을, 어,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말씀을 저희들이, 어, 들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날마다 하나님을 위한 고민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새롭거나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마다, 어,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또한, 어, 하나님 가르쳐주시는 길을 발견하기 위해서, 어, 하나님을 위한 고민을 늘 할 수 있도록 저희 청년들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격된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한 고민을 하기를 결심하는 동아 청년부 각 사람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